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지는 과정에서 일어난 말하자면 한 두 번째 에피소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드온을 하나님이 만나시는 장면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사건이고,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내일 함께 살펴보게 될 이 양털 시험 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기드온이 세워지게 되는 과정에서 일어난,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이 사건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지 가나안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착각이 들 정도로 뭐 이런 일이 다 일어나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이 사사시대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그 각각의 집, 그리고 또 뭐 성읍, 뭐 작게는 마을이겠죠. 이 마을, 성읍, 뭐 그 다음에 넓게는 지파, 그리고 전체는 이스라엘이 되겠는데요.
지금 얼만큼 이게 문제가 심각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전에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과연 도대체 얼만큼의 악을 지금 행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이제 오늘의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주소가 그대로 드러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죠. 그래서 어제 이제 주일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는 늘 언제나 자기들의 조상들을 통하여서 누구를 가리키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이런 분이다라는 걸 가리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기드온의 집에는 뭐가 있습니까? 지금 오늘도 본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제단이 있어서 어떤 제단이냐? 이게 지금 바알을 향한 제단이 집안에 있었고 또 신상 아세라 목상이 버젓이 존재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를 하심을, 과거의 역사죠. 과거의 역사를 조상들에게서부터 계속 배우고 있었던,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그러니까 그들은 나름대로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한쪽에서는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바알을 섬기는 이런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전혀 문제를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주소라는 것을 우리가 늘 언제나 깨달아야 됩니다. 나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나는 지금 이 상황이면 이 정도는 예배 잘 드리고 있으니까. 또 오늘 뭐 외람됩니다만 새벽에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나오셨으면 얼마나 이 신앙이 좋은 신앙이십니까? 보통 누가 새벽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시잖아요. 새벽에 예배를 드리시고 또 이거를 또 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쯤의 신앙이라고 하신다면 사실은 아 이건 뭐 대단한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내 삶은 전혀 다를 수 있어요. 내 삶은 여전히 무엇을 섬기고 있을 수 있습니까? 나만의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면서 나는 신앙생활 하고 있으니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모습은 여러분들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쭉 공부를 해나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계속해서 점검하고 또 발견하고 해야 되는 건 뭐냐면 기회를 얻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나은 신앙 정도의 모습이 아니라 올바른 신앙으로 회복되는 것. 그러니까 지금이 내가 아무리 괜찮은 신앙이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예, 괜찮은 신앙이라고 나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새로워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온전한 모습들로 다시금 변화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이 모습이 아유 왜 이렇게 정말 답답하네. 이거 왜 기드온이 왜 이래? 혹은 기드온이 왜 이래? 이스라엘이 왜 이래? 혹은 나중에 살펴보게 될 많은 이 사사들의 모습과 이스라엘 모습들이 왜 그래? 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치부해버리시면 사사기를 배우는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 배우는 것에 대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 할렐루야. 예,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 바알과 아세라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깊숙한 곳에 제단을 쌓아 정도가 아니라 그들은 그 바알의 제단이 허는 것 자체가 너무 불경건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사건의 전말은 여러분들이 오늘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너네 집에 있는 요아스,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의 신상을 헐어라. 그리고 아세라의 목상을 찍어버려라. 그리고 아버지 집에 있는 수소, 둘째 수소를 가지고 가서 그 다음에 그 마을에 올라가서, 단 위에 올라가서 그 한 제단을 쌓고, 근데 그 제단에서 이 수소를 번제로 드리는데 네가 가지고 왔던 그 아세라 목상 그걸로 그 땔감으로 사용해서, 그걸 땔감으로 사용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선뜻 이 기드온도 이걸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 27절 말씀에 보면 아버지도 두렵고 가문도 두렵고 사람들도 두려워서 이걸 언제 합니까? 예, 밤에 혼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10명의 종들을 데려가서 하는데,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 10명의 종을 데리고 갔다는 것은 요아스의 집에 적어도 기드온만 따르는 10명의 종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코 작은 사람, 뭐 이렇게 뭐 유력하지 않은 사람, 뭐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말하면 이렇게 어느 정도 있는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자기는 뭐 지극히 작은 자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런 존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문제는 뭐냐면 너무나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자신도 두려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도 두렵고, 그죠? 무엇도 두려운 겁니까? 사람들도 두렵고, 그죠? 그리고 또 누구도 두려운 거예요, 사실은. 여전히 바알도 두려워서 밤에 혼자 몰래 숨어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게 오늘의 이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게 나중에 이제 여룹바알이라는 부분이 나오긴 하는데, 그러면 지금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좀 나중에도 이제 살펴보겠지만 함께 우리가 볼 때에 이 기드온은 완전히 변화됐습니까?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아직 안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내일에 우리 함께 살펴보게 될 양털 시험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이 기드온이 변화가 안 돼요, 아직까지. 그래서 사실 여룹바알이라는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많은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이제 제단을 헐고 나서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을 도대체 누가 일으켰느냐? 이 마을 사람들이 난리가 나서 알아보니까 결국에 수소문을 해보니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감히 감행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건 죽여버려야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도대체 바알에게 불경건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였다. 그래서 지금 누구를 죽이자고 난리가 난 겁니까? 예, 이 기드온을 죽이자고 난리가 난 거예요. 자, 이거 거꾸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거 지금 누가 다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까? 이거 하나님이 지금 다 보고 계시죠. 억장이 무너지겠죠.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지금 이 정도의 문제면은 하나님 앞에 이 정도의 불경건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이전에 바알을 섬기고 집집마다 이렇게 아세라 목상들을 세워놓고 이런 일들을 벌이고 하나님 앞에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있으면 이 사람들 다 잡아다가 어떻게 됩니까? 적어도 광야 시절만 생각한다면, 예, 놋뱀을 풀어서 죽여버리든지 한순간에 뭐 수십만 명을 죽여버리든지, 그죠? 아니, 제가 너무 과격하게 얘기했나요? 이게 광야에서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토화가 됐겠죠, 그냥. 아니, 그냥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냥 이 정도쯤의 악을 저질렀다면 하나님 앞에 자기들 스스로가 옷을 찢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죠? 누가 했느냐 도대체. 응? 누가 이렇게 바알의 신상을 세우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목전에 했느냐, 다 찾아내자 그러면서 막 난리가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바알의 산당을 제단을 헐었다고 해가지고 기드온 찾아가고 죽이자고 얘기하고 있으니 이게 지금 도대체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입니까? 이게 가나안에서 일어난 일입니까? 지금 기가 막히고 별로 안 막히시나 본데 코도 막히고 이게 지금 다 막힐 일이에요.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될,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그 당시에 무슨 뭐 이스라엘 방송국이 있었다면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될 일인 거예요.
그때 이제 요아스가 나섭니다. 자기 아들 죽이려고 하니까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요아스가 아니 지금 이렇게 나설 사람이 아니잖아요. 자기 아들 죽게 되니까 야 너희들 바알을 니들이 보호하려고 그러냐? 바알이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알을 보호하지 말아라. 바알은 바알 스스로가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것이다. 만약에 바알의 제단을 허른 것에 대해서 바알이 분노한다면 바알이 우리 아들을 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방금 전까지만 해도 뭐 하던 사람이에요, 지금 요아스가. 자기네 집에서 바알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 사람이라니까요. 아세라 목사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 사람이라니까요, 이 사람이. 근데 갑자기 지금 누가 죽게 생겼어요? 여러분, 기드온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 어제까지만 해도 바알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는 바알을 배반했잖아요. 그러면 어제까지 바알을 섬겼던 사람이 어찌하여 바알을 오늘 아침에는 배반을 합니까? 요아스가. 뭐 때문에? 아들 때문에. 여러분들, 요아스에게 우상은 바알일까요? 아들일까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여러분, 긴급한 게 우상입니다. 긴급한 게. 급한 게 우상인 거예요. 급한 게. 이해가 되십니까? 아들이 급하면 아들이 우상이 되고요. 이게 급하면 이게 우상이 되고요. 곡식이 급하면 바알이 우상이 되고, 먹는 게 급하면 바알이 우상이 되고, 아들이 우상이 되면 급하면 아들이 우상이 되는. 이게 지금 바알 섬긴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 요아스를 보니 집안에다가 산당까지 만들어 놓고 제단까지 만들어 놓고 이렇게 멋지게 그냥 바알을 섬겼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바알을 배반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아들. 그러니까 아들이 우상인 거예요. 아들이. 그러면 이 사람은 여러분들 그 요아스가 지금 아들 살리려고 바알에게 막 대항하고 있잖아요. 지금 막 이렇게 마을 사람들도 지금 머뭇하잖아요. 갑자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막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건 자체를 이렇게 보게 된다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웃기지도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 마치 요아스가 지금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여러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사기 자체의 내용 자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낱낱이 죄악의 모습들을 끄집어내고 있는 장면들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걸 볼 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요아스를 비롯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에 대해서 지금 눈에 씌워져 있는 겁니까? 제가 그거를 얘기했던 게 뭐냐면, 따라합시다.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여기에 뭐 꽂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꽂혀 있으니까 여기에 부합하는 모든 것들이 다 뭐가 되는 걸까요? 우상이 되는 거예요, 우상이. 지금 요아스에게는 뭐가 우상이 될까요, 지금? 하나님의 하자 하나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얘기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아니, 지금 뭐 기드온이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한 겁니까, 지금? 하나님 말 듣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요아스가 누구에게 물어봤겠어요? 아, 뭐 물어봤는지 안 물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물어봤다면, 야, 너 왜 이렇게 했냐 지금 도대체, 이 아들아, 너 미쳤냐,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 제가 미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서 이러쿵저러쿵 되어서 이만큼 저만큼 돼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했습니까? 그래? 놀랄 거 아니에요. 그럼 누구한테 설명할 때, 사람들한테 설명할 때, 야, 이 사람들아, 바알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너희들을 책임지게 할 것이 아니고, 이거 지금 나올 얘기가 아니고 뭐라고 얘기를 선포해야 됩니까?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한마디도 안 나와요. 한마디도 안 나와요. 요아스에게 하나님이란 단어 자체가 안 나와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바알이 누구랑 다툴 것이다. 이 일에 있어서 만약 바알이 살아있다면, 바알이라는 존재가 살아서 진짜 신이라면 우리 아들 기드온과 다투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바알이 다툰다. 이 정확하게 보세요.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다 라고 해서 여룹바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과 다투다, 여룹바알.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말을 보게 되면 여기가 그럼 드디어 바알이 바알과 다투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여룹바알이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이야기처럼 들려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오늘 그 뭐죠? 그 QT 제목에 보시면 여룹 이 바알이라 불리며 세상과 구별되다라는 이 제목 자체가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분명하게 말씀드린 이거 속임수입니다. 이 제목에 속지 마십시오. 여룹바알이라 불리며 세상과 구별된다? 아니에요. 이거 여룹바알이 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바알이 우리랑 다퉈요? 그럼 바알이 만약 우리랑 다툰다. 바알이란 실체는 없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상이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누가 만들어낸 겁니까? 방금 봤잖아요. 요아스를 통하여 봤잖아요. 원래 바알이라는 신이 있었다면 원래 섬겼겠죠. 그죠? 근데 갑자기 배반하죠. 누구 때문에? 아들 때문에. 지금 당장 누가 신이 된 겁니까? 우상이 된 거예요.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바알이라는 실체는 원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알이 우리와 다툴 일도 없어요, 사실은.
이해가 되시죠? 정확하게 우리가 압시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 보면은 만약에 그렇게 되면 바알과 누구랑 다퉈 싸우는 겁니까? 지금 여룹바알이라고 얘기한다면 기드온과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누구와 또 싸워야 돼요? 바알과 다퉈야 되잖아요. 그러면 기드온이 바알과 다툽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기드온이 바알과 다툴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툴 일도 없고 다퉈서도 안 되고 여룹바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야 할 대상이 하나가 딱 있어요. 딱 하나의 대상. 벌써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이 싸워야 될 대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이해가 안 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다퉈야 하고 그들이 대면해야 하고 그들이 싸워야 하고 그들이 만나야 할 한 가지 존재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들은. 그래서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만나 이스라엘이 됐잖아요. 그때 이스라엘의 이름이 뭡니까? 뜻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더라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는 누구와만 다퉈야 합니까? 날마다. 다투다는 의미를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싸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대면하고 다투고 싸우고 어쨌든 우리는 누구만 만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만나면 돼요. 그러니까 여룹바알이 될 이유가 없고 오히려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한다면 여룹바알이 아니라 여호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야훼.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온전하게 정말로 정확하게 포지션을 잡고 문제의 원인을 밝혀내려면 지금 바알과 다퉈서 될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와 지금 다퉈야 됩니까? 누구에게 가야 합니까? 누구를 찾아야 합니까? 누구에게 따져묻더라도 지금 누구처럼 기드온처럼 따져묻더라도 누구에게 따져물어야 됩니까? 지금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죠. 바알 찾아갈 필요도 없고 바알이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 바알 살아있음을 확인하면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내일 아침까지 뭐 어쩌고 저쩌고 바알이 이 말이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여러분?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누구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아니 저를 보지 마시고 31절 말씀 보세요. 제가 흥분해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들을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누구한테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바알이 죽여요?
바알이 죽여요, 여러분? 아닙니다. 바알은 못 죽여요. 바알이 죽입니까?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합시다. 바알은 못 죽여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지. 그럼 여기서 우리 이 장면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려면 여룹바알이 되면 안 돼요. 세상과 구별되려면 이 제목 잘못된 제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QT를 하면서도 가끔은 이 QT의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좀 이거 좀 잘 좀 만들지라고 생각할 때 되게 많아요. 제목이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여룹바알이라 불리며 세상과 구별되면 안 되고요. 이스라엘이라 불러야 돼요. 여기서 모든 것들을 회복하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럼 누구와 다퉈야 됩니까? 하나님과 다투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세요. 따져 물어도 하나님께 물으세요. 나가서 엎드려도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세요. 괜히 여기저기 뭐 방법 찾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께 엎드리는 게 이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이 새벽에 말씀을 다 녹아내서 말씀드리기가 벌써 한 20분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좀 길었지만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데 다시 한번 우리는 여룹바알이 되면 안 되고요. 이스라엘이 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번지수 찾읍시다. 이스라엘이 되시는 주의 자녀들 되셔서 이번 한 주 9월달 마지막 주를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